안녕하세요, Shin입니다. 오늘은 로비 화면이 좀 색다르죠? 어떤 건지 맞춰보세요. 삼 초 드리겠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아이폰 십이 프로를 샀는데 오늘은 여러 기종들을 놓고 우리는 카트라이더 오너니까 어떤 폰이 게임하기에 좋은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전에 말씀드리지만 주관적인 제 생각이기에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. 아이폰 십이 프로, 갤럭시 노트 텐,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제가 쓰는 아이패드 프로로 해볼게요. 오우, 상대가 빡세네요. 그냥 개인전 돌린 건데 손도 안 풀었는데 큰일 났네. 저는 다른 기종은 써보질 않아서 일단 이 감을 토대로 느낀 점을 말해드릴게요. 순위 좋고, 아참, 저는 쓰리핑거 사용합니다. 아, 이걸 실수하네. 아니, 망했네요. 이렇게 실수해버리면 멘탈 나가죠. 아, 이걸 지네.
다음은 갤럭시 노트 텐입니다. 해변이 나왔는데 이 맵은 지면 안되겠죠? 아마 보시면서도 느끼겠지만 가로로 엄청 넓어졌습니다. 이게 시야각이 아이패드보다 훨씬 넓다는 건데요. 와, 적응 하나도 안되네요. 어우, 그리고 키를 누르는데 아이패드에 비하면 반응 속도가 너무 느립니다. 뭐하냐. 아마 드립감을 좀 가볍게 만들면 적응할 수도 있긴 할 텐데 지금 이 느낌으로만 보면 저는 적응 못하겠네요. 누르면 영 점 오 초 뒤에 움직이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 주행을 할 때는 괜찮은데 몸싸움 할 때 대처가 잘 안되는 것 같습니다. 육십 헤르츠인데도 반응 속도 차이가 많이 나네요. 다음은 아이폰 십이 프로입니다. 시야각이 더 넓어진 것 같네요. 이것도 육십 헤르츠일 텐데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오, 사람들이 왜 아이폰 아이폰 하는지 알겠네요. 반응 속도가 아 음.
반응 속도가 갤럭시보다는 훨씬 빠르게 느껴지네요. 새로운 기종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패드랑 차이가 있긴 한데 빠르게 느껴집니다. 근데 시야각은 진짜 적응이 안 되네요. 캐릭터가 너무 멀리 있어서 코너가 잘 안 보이네요. 인코스를 평소처럼 못 파겠습니다. 그래도 확실히 부드럽기는 하네요. 이렇게 세 종류의 기기로 플레이를 해봤는데요. 정리를 해드리자면 아이폰 십이 프로는 반응 속도가 아이패드급은 아니지만 느리진 않습니다. 또 시야각이 상당히 넓고요. 그러다 보니 속도감이 더 빠르게 느껴지고 체감상 게이지 충전량이 더 잘 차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. 이건 조금만 하면 적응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, 다만 제가 휴대폰으로는 해보질 않아서 터치할 때마다 휴대폰이 흔들거리는 게 집중이 안 되네요. 저는 패드를 거치하면서 하다 보니. 갤럭시 노트 텐은 아이패드에 비해 반응 속도가 너무 느립니다. 애초에 여기에 적응하신 분들은 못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패드 사용자로서 확연히 느껴지는 부분입니다. 주행은 적응할 수 있겠지만 몸싸움 대처가 힘드네요. 대신 시야각은 아이폰과 비슷합니다. 아이패드 프로는 가장 큰 장점이 반응 속도입니다. 누르는 즉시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대신 핸드폰과 다르게 시야각이 좁습니다. 비교해보면 차이가 느껴지시죠? 대신 코너 하나하나가 더 잘 보이는데 다만 멀티할 때 사람들이 어디에 있는지 위치 확인이 어렵다는 게 단점입니다. 이렇게 기종별로 플레이를 해보면서 각 장단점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. 한국 랭커들의 기종들을 살펴보면 주로 아이폰 아니면 아이패드를 사용합니다.
멀티는 핸드폰이 더 유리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타임어택은 아이패드가 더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손이겠지만 이번에 여러 기종들을 사용할 기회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